오늘은 포스코홀딩스 국제 통상 환경과 힘겨운 싸움 중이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포스코홀딩스는 자동차, 조선, 가전 등 산업에 원자재를 공급하는 철강 사업을 주력으로 하고 있으며 무역, 건설, 에너지를 포함한 친환경 인프라 사업도 운영하는 기업입니다. 계열사로 포스코, 포스코인터내셔널, 포스코건설, 포스코에너지 등을 두고 있습니다. 포스코홀딩스의 이천이십사 년 매출액은 칠십이조 육천구백억 원으로 이천이십삼 년 비해 오 점 팔 퍼센트 줄었고 영업이익은 이조 천칠백억 원을 기록해 전년 대비 삼십팔 점 오 퍼센트 줄었습니다. 순이익은 구천오백억 원으로 사십팔 점 육 퍼센트 급감했습니다. 에, 실적 부진 원인을 살펴보면 주력인 철강산업은 건설업 부진과 중국산 덤핑 공세로 어려움을 겪었고 신사업으로 육성 중인 이차전지 소재 사업은 전기차 캐즘으로 고전을 겪었습니다. 지난 십이일에는 미국이 한국산 철강, 알루미늄 제품에 대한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면서 악재가 겹쳤습니다. 아, 이러한 실적은 주가 흐름에 고스란히 반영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내내 주가 흐름은 하향세를 면하지 못했고 그러다 올해 이월에 들면서 상승세를 타기 시작했으나 삼월에 들면서 미국발 관세 부과 소식에 주가가 다시 주춤하는 형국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인내하며 이천이십오 년을 기다린 투자자는 수익을 보고 있을 것이고 주가 흐름에 대한 전망 없이 대충 덤빈 투자자는 아쉬움을 삼켜야 했을 것입니다. 역시 주식은 추세를 읽는 전문가의 도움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하는 한 해였습니다. 포스코홀딩스는 급변하는 글로벌 통상 환경에 대응하기 위해 회장 직속으로 글로벌 통상 협력팀을 신설했습니다. 또한 지난 삼월 주주총회에서 이천이십육 년까지 발행주식 총수의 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자사주를 단계적으로 소각하며, 어, 신규 취득 자사주는 임직원 활용 외 전량 즉시 소각하는 정책을 발표하였습니다. 이러한 주식 소각은 주주가치를 높이는 것으로 주가 상승에 큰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 포스코홀딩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저수익 사업을 정리하고 비핵심 자산을 매각해 이조 육천억 원의 현금을 확보할 계획입니다.
철강 사업은 인도 등 성장성이 유망한 지역을 공략하는 현지화로 입지를 강화하고, 에너지 소재 사업은 리튬 양극재 사업 공급망을 확장하며 혁신기술 확보에 집중한다는 방침입니다. 급변하는 통상 환경 속에서 경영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한 힘겨운 싸움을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포스코의 기업가치 하락을 극복하려면 철강 사업의 기후 리스크 해결이 가장 필요해 보입니다. 지속 가능성이 보장되어야만 투자자들의 신뢰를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 포스코홀딩스 주가 전망을 말씀드렸고, 개별 종목 정보 및 매수, 매도 타점이 필요하신 분은 공일공 이구육삼 공이이칠 번으로 공유라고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문자 주신 분에 한하여 무료로 정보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주식으로 돈을 버는 방법은 주식 투자 이외에 투자 자문이라는 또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 현재 이천 개가 넘는 투자 자문사가 열심히 활동 중에 있습니다. 투자 자문사 설립이 필요하신 분은 아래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본 영상에 대하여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